야, 오늘 날씨 되게 춥다.
예.
아우, 날씨가 계속 무서워 푹 하고 그러더니만 눈도 많이 왔어.
네. 눈도 많이 왔습니다. 야, 눈
그러니까 눈도 많이 왔네. 어우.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그래도 다행히 눈이 그쳐가지고 오시는 데는 불편하진 않겠다.
네. 예.
그지?
다행히.
이야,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가치. 말하지 않아도 한결같은 마음. 우리 가족 마음이네.
그렇죠.
어, 우리 박 감독이 잘 해놨네.
<laughs> 네. 아. <laughs>
어, 안에는 벌써 저기 뭐야, 지금 그 뭐지?
네.
홍어전 무치고 있고, 지금 박 셰프가 또 콩나물 무치고 지금 엄청 하고 있어.
아. <laughs> 아.
우와, 음식들 하시니까 정신없네. 자, 보십시오.
야.
가족 여러분, 이렇게 음식, 맛있는 음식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이게 무슨 전인지 아세요?
네.
우리 스님이 후원을 보내주셨어요.
어.
스님한테 인사 한마디 하셔야지, 그러면.
스님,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스님 성함이랑 절 이름을 알려줘야죠.
저 충주의 봉덕사 도영 스님이 보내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지난번도 한번 보내주셨는데 또 보내주셨어.
네. 네. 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니, 저기 뭐야, 오늘 우리 올해 이천이십삼 년 가족 송년회잖아.
네.
그런데 우리 가족분들이 지금 참석하시려고 다 오고 계시는데, 울진에서 형님이 이걸 보내셨네.
예. 예.
이게 뭔지 알아?
아.
바다의 귀족, 대구.
아.
우리 식구들 탕해 먹으라고.
아, 네.
아유, 세상에 이걸 보내주셨네. 야, 아니 밑에 또 있어, 뭐가.
네.
이거 뭐야?
<gasps> 세 네.
세상에. 아, 이거 저거잖아. 대게.
대게.
아, 형님 잘 먹겠습니다. 형님이 어머니가 노안이셔가지고 그 바쁘기도 하시지만 잘들 잘 못 드시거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못 오시니까 보내셨나봐.
네.
아, 참 너무 감사하네 진짜.
와, 이건 또 뭐가 뭐가 왔죠? 예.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부여에서 왔네. 어, 어, 이건 또 뭐야?
오.
어휴야, 이거, 이건 저거다.
이야.
연, 연어네.
연어네요. 연어네요.
우리 서동마실에서 보내왔네.
네.
부여, 부여의 맛집.
예.
실장님이 전에 한번 우리 송년회 할 때 보내준다고 했었거든.
아.
고기까지 다 보내주셨네. 이야, 햇수로 맛있겠다.
이야. 예.
도톰하게.
예.
아, 네, 실장님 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서동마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야, 우리 오늘 가족 송년회 제대로인데?
예. 제
아니, 과일을 또 이렇게 많이 가졌어? 아유, 진짜.
아이고 하고. <gasps> 우와.
이야. 아니, 가, 이거 뭐야, 이게?
어, 코코넛이다.
복고네요. 어, 딸기. 세상에. 야, 이런, 어.
이 귀한 애플 아니, 뭐예요?
바로 먹는 거야, 바로.
오! 네.
바로 먹어.
네.
이렇게 하는 거네, 이렇게.
아. <gasps> 오.
어.
응.
아.
아니, 우리 오늘 이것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맛이 납니까?
시원하지? 그렇죠?
그 맛이 나네. 야, 너하고 나하고 필리핀 갔을 때 이거 필리핀 사람들이, 필리핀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어우,
복고,
추억의,
볶고, 볶고.
복고, 복고. 아, 복고.
<laughs>
어.
추억의 코코넛.
네, 껍질
아, 귤 진짜 맛있다. 좋지. 바닥에 깔아놓으면 대박이지, 이거.
아, 이렇게 옥수수대를 깔아서.
어,
깔고, 깔고.
네.
장작으로는 최고지, 이거.
야, 우리 또 가족들도 춥지 말라고.
네.
우리 삼천보 조통장이 또 이걸 깔아야 된다네.
이게, 이게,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오래 가거든.
아. 그래? 아, 이 옷도 제가?
예, 오래 가. 예, 오래 가.
그러면
어.
아니, 옥수수 이게 좋아.
겨울의 묘미는 이런 거 아니겠어?
아, 이 맛에 또, 이게 불을 떼는 거고.
어우, 금방 훈훈한데요? 그냥 옆에 있어도.
와, 이거 진짜야.
네. 네. 네.
아이, 안 춥기는. 어? 같이 왔네? 누군데? 어? 어이구, 소반장. 어, 고생했네.
아유, 안녕.
아.
그리고 세상에.
아, 얼어 죽을까 봐 그러나.
아이고, 얼어 죽을까봐.
아니,
오셨어요. 어?
이거 하고.
어휴.
야, 이거, 이거는 우리 동네 어서 와요.
이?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이거 보갈 게 많어.
<gasps> 뭐 이렇게 많이 가져오셨어?
이 예약표보다 확실히 사이즈가 좋긴 하네.
네.
오늘
어.
너 여기 집에 저기 보다 가면 안 돼.
가리비를 특별히 형님 큰 걸로 좀 샀습니다. 와, 이거 오늘 이거 가리비 이건 대박인데 이거?
아.
봐봐요. 와, 형님 살아있는 거예요.
아, 들어가세요.
형님 잠깐만 계십시오. 한 마리 얼른 올리겠습니다.
야.
아, 걔네도 잘 벌어지니까 살아있는 거야, 저기.
어, 영수님도 한 점 조금만 계십시오. 제가 맛있게 해서.
아니, 목을 또 있어 오신 거예요, 선생님?
네.
야, 어휴.
우와.
어휴. 야, 이건 뭐 옥상에 떨어져서 안, 안 깨지겠다.
<laughs>
야, 이런 걸 먹어야 사람이 속이 찰져질 것 같아.
그러죠. 네.
잘 됐다. 야, 올해 이거 잘 마무리하고, 우리가 내년에 힘든 일이 있어도 잘 견뎌내야지.
네, 네.
어.
소녀, 소녀니까 아저씨, 이거, 이것도 제껴.
부여 실장님이 호박 주신 걸로 호박나물하고 호박 부침 했습니다.
어. 예. 어, 아.
잘
아, 아차.
<laughs>
최 실장님.
먹겠습니다.
음.
최 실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참, 난 부여가 최 실장님 때문에 더 좋아지는 것 같아.
네. <laughs>
다음에도 좀 많이 줘요.
연우랑 뒤에 커피 따뜻하게 한 잔?
많이 줘요.
호박 말고 어떻게 좀 다른 것도 좀 주고 그래봐요.
네.
음.
그냥 손으로 먹어도 되나?
한번 드셔봐요.
어, 먹어볼까? 어, 네.
아까 따뜻할 때 완전 먹었어요.
부여 호박 맞네.
어.
이야, 부여 호박 맞아. 음.
떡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원래 들기름 발라야지. 야, 이건 씨알이.
추울 때 이게 최고야.
사이드로도 빼줘, 사이드, 사이드.
여기다 뭐 붙인 게?
사이드, 그렇지. 여기도.
아, 여기다.
그렇지. 선생님 이거 드셔도 될 것 같아. 전복을 여자.
은은하게.
전복은 괜찮겠다. 오른쪽 거 하나, 오른쪽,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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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쪽으로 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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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세이야. 세이야.
살짝 구워 먹으려면 덥진 않냐. 아니 왜 소고기 사왔어?
야, 뭐하러 소고기를 사오냐?
어, 접시 좀 줘봐, 접시. 이거는 영 점 오 도 화상만 입으면 먹는 거야.
익었어, 익었어. 민돌이 거.
야, 너는 야 오늘 땡 잡았다.
아, 좋아.
그랬어? 그 뭔데?
막걸리 가졌어?
얘들아, 빨리 와서 먹어.
겨울저녁이 또 더 맛있어.
자, 우리 한잔 하시죠.
응, 네, 한잔 하자고.
아유, 한잔 하네. 우리 어, 뭐야?
사시미.
아유, 사시미. 덕홍이 회비, 덕홍이 회비 면제야.
아, 네.
어, 회비 면제.
감사합니다.
아, 이거 소고기 샀잖아. 아,
요거를 요 그냥 간장에다 섞어서 찍어 먹어보세요.
전복 좀 줘.
야, 니거 몇 번 깠다 다른 사람들 계속 먹이고 있잖아.
아니, 우리 전복 좀 먹게. 아, 진짜. 쌍둥이 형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셔. 어, 먼저 먼저 드려. 기다리고 계시지. 전복.
제가 형님 안 드렸어요, 전복.
아, 나는 먹었어.
아,
내가 먹었지. 아, 똑같은.
아, 헷갈리는구나.
헷갈렸잖아.
아니, 진짜.
아니, 똑같은.
성냥을 기르시니까 또 헷갈리기 시작하네, 이제.
형 내가 드렸어?
안 드렸지. 아, 안 드렸어. 빨리 드려.
이거를 남은 거를 이제 어, 만약에
닭강정보다 더 이거 봐, 묵이 너무 맛있어.
네.
탱글탱글하니.
설탕하고 물엿하고 딱 재워 한 삼 일 놔뒀다가 딱 건져갖고 이제 간장이랑
그래, 머리를 써, 머리를.
이렇게 하면 빨간 거 노란 거. 눈이 많기는 뭐 눈이 많아도 탓할 사람 아무도 없어 여기.
아니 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만 마셔요?
아니요, 여기 있어.
자, 박수!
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우리가 건강하게 한 해를 잘 마치고 또 이렇게 송년을 하게 됐는데, 이 오늘 우선은 이 많은 음식들을 아침부터 또는 어제 밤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주셔가지고 우리 또 오늘 송년회가 보시면 알겠죠? 보세요. 이야, 이게
대단해요.
네.
아무 없는 거 없어.
네, 오늘 또 이 자리에는 못 오셨는데 우리 또 울진 형님 또 해가지고 또 찬조해 주셨고, 우리 부여에서도 보내왔어요 오늘. 그래서 부여에서 온 거는 안 끊어놨시오. 영상으로 보세요. 다음에 먹으려고 어, 너무 많아가지고. 네. 그래서 십시 또 우리 영월에서 우리 형수님이 또 더덕 무침에다가 또 변함없이 도토리묵에다가 또 뭐야 짠지에다가 전병에다가
도토리.
도토리 끝나죠?
예. 우리 대모님한테 박수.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기 우선은 그 오늘 송년회 그래도 또 건배제의 한번 또 우리 들어야죠. 우리 제일 큰 어른이신 우리 오 분 큰 어르신 우리
여기 오시네. 오빠 저기 짐 좀 내려야 되는데.
아, 지금 지금 뭘 하고 있는데? 형님 앉아 계시.
아, 이쪽으로. 아니 우리 또 형수님 옷을 사왔대. 아니 내 거 사온 거예요?
안 돼요.
아니 주세요. 뭐 뭔데? 쌍둥이 형수님 거 아니야 혹시 또?
두 분.
어.
마트에 갔더니.
어, 확인해 보세요.
많아 요새는 마트에서도 많이 팔아.
이뻐 이뻐.
어.
이뻐 이뻐.
어느 게 큰 형수님 거야?
큰 형수님 거겠지.
어.
선생님.
아, 옷은 내가 벗겨야지 남자가 벗겨야 되는데 왜 여자가 벗겨? 내가 벗겨야지.
아, 형님 근데 왜 형님이 벗겨?
와.
넉넉해?
아, 이쁘네.
내가 써.
이뻐 이뻐.
이야. 이뻐 이뻐. 박수. 이야. <laughs> 진짜 어울리네. 어, 예. 예. 아니 그러나저나 이제 우리 식구들이 정말 다 오셨네. 야, 니들 먹으라고 그 생크림도 준비했어 우리가. 어. 야, 생크림 케이크는 우리 부여에 있는 민지가 보내준 거야. 아. 우리 부여에 있는 민지가 오늘 가족 모임 축하한다고. 여기는 참석 못했지만 우리 민지한테 박수 한번 주시자고요. 아, 민지야 고마워.
고마워.
민, 민지가 여자지. 여자지. 아까 이제 건배제의 드디어 이제 우리 식구들이 다 왔습니다.
이 큰 자리가 꽉 차버리네.
두 분은 울진하고 우리 홍천 형님은 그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못 오셨는데 하여튼간에 그래도 오늘 올해 잘 마무리 하셨는데 대표로 우리 그래도 제일 오 분 형님이시지만 제일 큰 어른이신 우리 쌍둥이 큰 형님께서
아, 내가 벌써 그렇게 됐어?
왜 어찌 어른이시죠? 건배제의 한번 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참 이 모임은 대한민국에 하나뿐이 없는 계란으로 치면 노랑자고 같은 이 형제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뵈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앞으로 우리 이 모임이 건강한 모습으로 영원히 함께하기를 빌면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자, 짜잔, 짜잔, 자, 건강을 위하여! 자, 축하!
위하십시오.
야, 이거 뭐 진짜 어우.
박수!
그거 뭐예요?
여기 뭐야, 건배제의가 너무 길어지면 그러니까 딱 세 분만 더 하겠습니다.
아, 저는 예, 예.
세 분만. 네. 다음은 우리 또 올 한 해 사실은 우리 쌍둥이 큰형님이 잘 이끌어 주셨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어떤 행사 때마다 이 맛있는 음식하고 이런 것들을 살뜰하게 챙겨주신 여성 대표로 우리 영월의
아, 저요? 여기 여기.
음.
우리 음식 명인 건배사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명인.
박수!
강령 고맙습니다.
자, 자리 나눠주세요. 자, 자,
아유, 정말로 미치겠네.
장옥의 화이팅!
자.
우리가 만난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 이 년째예요. 그치, 올해가. 세월 진짜 빠른 것 같아. 그러니까 나이는 먹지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이렇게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을 위하여.
야.
아유, 이쁘게도 말하네.
잠깐만, 잠깐만.
자, 다음은 우리 저기 이제 우리 동생들, 저로 봤을 때는 동생들인데 우리 동생 중에 우리 요번에도 이제 과일을 한 트럭 싣고 왔어요. 우리 과일, 우리 식구들 먹으라고.
음.
그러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가정 성립에 이제 참석을 자주 못했는데 가락시장에 우리
음.
유명한 집사시미.
또 롯데백화점의 자랑, 우리 과일 전문가 우리 조상현 아우님을 건배제 한번 듣겠습니다.
어, 오늘 이 뜻깊은 자리, 우리 연말 마무리한 자리에 또 우리 또 손님들도 오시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우리 저 아까 말씀한 대로 저희들 진짜 가족들 건강, 건강을 우선으로 생각해서 건강을 위해서 금방 있습니다. 건강을
야.
자, 건강하자.
누룽지 갖다 많이.
자, 자.
다음은 아 저기 뭐야 우리 회장님, 우리 최은석 회장님께서 이게 멀리 시간을 내주셔서 오셨어요. 아유, 항상 보이지 않게 저희 가족들 이렇게 또 가는 길에 참 마음을 많이 배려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우리 오신 거 다 같이 한번 환영의 박수 야, 야 하고 우리 오신 김에 우리 그 가정 모임을 위해서 우리 회장님께서 덕담 한마디 좀 해주십시오. 건배제 한번 해주세요. 자, 회장님 건배제 한번 듣겠습니다. 네.
그 제가 고원정 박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명장님을 뵙게 됐고요. 그리고 명장님의 가족분들 말씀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유튜브로도 보고 한 처, 어, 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무슨 사이비 무슨 집단이 아닌가.
사이비 종교단체.
아니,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를 굉장히 의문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저 최성근 교수님을 뵙고 하면서 조금씩 이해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부터는 제가 고은정 박사님한테 저도 좀 참석을 하게 해달라고 막 뇌물도 줘보고 막 해도 잘 말을 잘 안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내 오늘 이천이십삼 년 가족 송년회에 어, 제가 이렇게 결례를 무릅쓰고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가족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것, 어, 정말 실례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대단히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어, 제 건배사는요, 제가 건배하면 명장, 명장, 명장 세 번을 크게 외쳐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네.
건배!
명장! 명장! 명장!
음식 명장! 술 명장!
그렇죠. 여기 다 명장님이시네.
누룽지를 갖고 와요.
아, 감사합니다. 자, 어떤 저기 이제 편하게 좀 드시고 여기 다리 자리 돌면서 말씀도 나누시고요. 하고 저기다가 우리 그 케이크 한번 전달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편하게 좀 드세요. 예. 이거 가족들 다 해온 거야?
네. 장기집밥이에요.
오, 이거 맛있는가 본데.
가지고 가세요.
이야, 하나 마셔보자. 맛있네. 드셔봐 하나. 자, 이 차, 이 차 준비들은 다 해놨는데 부족하지만 맛있게 드셨죠?
네.
아, 예, 예.
짱입니다요.
하여튼간에 고생들 많이 하셨고, 자, 이제 이 차 스테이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우리 스테이지 시작은 우리 박광천 명장님의 또 한 해를 마감하는 우리 송년사로 해가지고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광천 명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박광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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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광천!
자, 하여튼
마디쇼!
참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 여기 또 이 또 지면서 회장님을 비롯하여 우리 이 여주에서 또 가장 아끼는 우리 정민배 참 우리 가족 여러분 영원히 가신 좋겠습니다.
정 회장님.
자, 이 모든 걸 예!
아이고, 오늘 우리 명장님 안 하셔서
이게 뭔지 알아맞히는 사람.
나는 난 이걸로 했어.
자, 다음은 아 진짜 만나기 어려운 분인데 우리가 여덟 살 때부터 친구가 됐으니까 야, 대체 우리 몇 년이요? 초등학교, 중학교, 우리 그런 친구가 네 명이나 있어요, 회장님. 우리 정 회장, 우리 저기 이 회장, 서반장, 어, 저 일어나, 일어나, 우리 야, 이 우리 오십 년, 우리 세상에 진짜로.
일어나봐, 일어나. 야, 오십, 오십 년 친구 일어나.
아, 근데
친구들이에요.
아, 세상에 이런 일에 나와야 돼.
회장님, 제가 영화지 않습니까?
또, 또, 또 주책이다.
아니 사실은 사실은 얘가 한 살 어린데 우리가 다 그냥 친구 됐어.
네, 얘가 한 살 어려요.
진짜요?
네, 진짜로.
야, 브랜드는 뭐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
정 회장님 멋있다, 진짜. 자, 아, 자, 앉으시고, 우리 정 회장님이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네.
차후에는 이 가족 모임에 동참하시는 겁니까?
아, 그거는 이제 우리 많이 가족 회의를 해보고.
우리 막내 막내.
이거 때려버릴까 이거?
야, 막동아.
돈 일억 기부하면 돼.
하여튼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여주의 슬로건이 행복도시 희망여주예요. 제가 행복도시 희망여주를 하면 여러분 쭉 해주십시오. 행복도시 희망여주!
쭉! 다음 우리 저기 우리 막 사실 거의 막내죠?
계란 뭐 할 거야?
우리 우리 덕통이.
앞으로도 이런 모임이 이 부담 없이 정말 행복한 얼굴로 이렇게 쭉 봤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저는 행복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행복을
위하여! 건배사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야, 아우.
야, 만두국 나왔습니다.
전달할까요? 전달 전달.
자, 손만두. 야,
만두 한번 먹어봐.
여기 있습니다.
자, 민지야, 너무 고마워. 여 얼마나 보기 좋냐? 이거 참 우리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한 자리에 만나가지고 우리 가족들이 덕분에 아주 완전 아주 힐링을 하고 있네 지금. 예, 너무 고마워.
사랑해.
나도 한마디 할까?
우리 민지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민지야 고마워.
민지야 고마워.
민지 맛있게 먹을게.
경장님 대표로 보세요. 어, 침을 튀기시면 안 돼요.
민지를 위해서.
민지야, 이렇게 잘생긴 오빠도 있어.
야, 고라니 같아. 고라니 같아.
아, 잘 먹을게 민지. 화이팅.
민지 맛있게 먹을게.